여러분 보세요. 만약에 커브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쵸? 그쵸? 만약에 그러면 베이스가 여기죠. 그리고 여기가 쐐기. 그럼 얘네들은 전방, 얘네들은 후방. 그쵸? 이거는 아시겠죠? 그럼 여기서 뭘 체크하는 거냐면 첫 번째 삼각 체크하는 겁니다. 삼각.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어떨까요? 이 왼쪽에 어깨가 떨어지겠죠? 이거는 당연히 이해되시죠? 왼쪽에 어깨가 떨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의 삼각과 오른쪽의 삼각의 높이의 차이가 어때요? 왼쪽이 쐐기 있는 쪽이, 쐐기 있는 그 삼각이 낮아지겠죠. 하각도 체크하는데 똑같아요. 그러니까 하각을 체크하는 이유는 흉요추를 체크하는 거고, 그 다음에 삼각을 체크하는 거는 상부 흉추와 경추 쪽을 체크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만약에 얘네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얘네들이 아래로 내려가겠죠? 그리고 베이스가 더 위로 올라가겠죠? 그러면 오른쪽에 하각이 올라가고 왼쪽에 하각이 떨어질 거예요. 근데 만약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촉진하고 평가했었을 때 삼각이 여기 있고 왼쪽 삼각은 여기 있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커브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얘네들 뒤로 후방, 얘네들 앞으로 전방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똑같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도 하각이 이쪽으로 떨어지고 하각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흉요추가 이렇게 되어 있는 가능성이 커지겠죠? 그럼 여기 후방, 여기 전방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이거는 여러분들 어렵지 않죠? 이렇게 평가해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이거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요. 만약에 흉요추 쪽이 만약에 이렇게 커브가 되어 있으면 여러분 다시 그림을 잘못 그렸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러분 흉요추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커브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쐐기가 어느 쪽일까요? 쐐기가 오른쪽이죠. 그리고 베이스가 좌측이죠. 그래서 뭘 체크하는 거냐면 첫 번째 이 각도를 체크하세요. 얘네들이 얼마나 움푹 들어갔는지를 체크하는 겁니다. 얘네들은 약간 라운딩 되어 있죠, 여러분. 보세요. 좌측은. 근데 우측 보세요. 약간 각져 있죠. 그러면 아무래도 뭘까요? 이렇게 쐐기가 잡혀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거 체크하시면 돼요. 딱 섰을 때. 그러면 체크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좋은 거는 줄자 있죠. 줄자, 이런 공업용 줄자 같은 것도 좋아요. 여기 쐐기에 가장 움푹 들어간 부분을 찍고 그 다음에 팔이랑 거리를 재는 거예요. 왜냐면 움푹 들어가 있으니까 어때요? 이 거리가 길어지겠죠. 여기 보세요. 여기의 거리와 여기의 거리 보세요. 어때요? 더 길죠? 어때요? 커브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베이스, 쐐기. 그러니까 얘네들 보세요. 벌써 뒤로 와 있는 거 느껴지지 않나요? 골반? 재밌죠, 여러분?
원리를 이해하니까 이런 수단인 평가들이 이해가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수단 중심적이죠. 방법 중심적. 그렇죠? 근데 정말 대가들은 뭐예요? 원리를 알고 있죠. 그러니까 부자가 되기 위한 원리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투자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라 투자 원칙, 투자 원리. 그렇죠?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런 분들이 사실 돈을 많이 버는 거죠. 그렇죠?